아이센 처음 하는데 무슨 맵이지?
아니.
저기요, 나가요.
나갔다 오세요. 방금 맵 하신 분.
네.
와, 와, 피플님 칼 쩌네요. 소드마스터네, 소드마스터.
어쩌라고요.
님이 좀 지켜줘, 우리.
좀비 선두로 날렸으니까 좀 재밌을 거예요. 왜요? 뭐가 어때서요? 아까부터 계속 좀비만 이기던데.
사실 이분이, 아, 젠장. 사실 저분이,
님.
극혐.
기갱이요.
아이고, 재밌다.
너무 잘 날린 것 같네요.
아니, 수류탄 왜 갑자기 주워져?
관능님, 좀 그거 어떻게 해주셈. 보이스 좀.
김아이님, 그거 던지면,
저희 눈앞에 좀비 있는 것 같은데.
이래야 재밌죠.
흥미진진하네요.
게이득.
아, 나.
수고요.
Hi.
아, 뭐야.
뭐야, 내가 잡았는데.
아, 님, 김아이님이었어요? 몰랐음. 막, 어떤 사람이 막 아는 척 하길래, 내가 아는 사람인가 그랬는데. 아는 사람이 많네요. 지재님 안녕하세요.
좀비 다운.
파란 하늘, 파란 하늘 꿈이 그리운 푸른 언덕에
1대1!
아기 염소 여럿이 풀을 씻고 놀아요.
아, 왜 보아가 가네요.
새처럼 밝은 얼굴로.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잔뜩 찡그린 얼굴로.
지나갑니다?
엄마
게이득.
오, 저 두 분 영웅인데.
찾아오매, 아빠 찾아오매 울상을 짓다가 해가 반짝 곱게 피어나면 너무나 기다렸나봐. 폴짝폴짝 콩콩콩 흔들흔들 콩콩콩 신나게 아기 염소들.
저기 유치원생님, 나이 먹고 그런 노래 부르면 안 되죠.
가만히 좀만 있어봐요. 헤드를 맞춰도 날지를 못하네. 와, 저격. 님 뭐 하신 거임?
님 냄새 나네요.
자꾸 자폭하는 거 잘 봤습니다.
하고 싶다.
님들 그냥 1대1 칼전해요. 빨리 와요. 헤헤.
님 혼자나 하세요.
싫어요.